오늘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은 이게 전부예요. 그런데 내가 신께 여쭤봤어요. 어떻게 전 세계가 비건이 될수 있을까요? 제가 이미 수십 년간 이 이야기를 해왔고, 수많은 사람들도 이 메시지를 전하며, 온갖 노력을 해왔는데도, 세상은 여전히 살해된 동물주민의 피 속에 빠져 있습니다. 별 생각 없이요. 이제 여러분 각자가 나서서 사람들에게 전해 주세요. 지금 당장 비건이 되라고요. 잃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단지 비건이 되기만 하면 더 나은 삶을 살고 더 예뻐지고 오래 살 거예요. 그리고 지금껏 훼손됐거나 앞으로 훼손될 모든 것이 치유될 거예요. 모든 강이 다시 맑아지고 풍요로워질 거예요. 그럼 우린 좀더 시간을 갖고 체계적으로 더 다양한 방식으로 환경을 보호할 수 있죠. 우리 건강을 위해서도 세상이 깨끗하고 순수하게 유지되도록 여기저기 조금씩 변화시켜 나가야 해요. 난 신께 다시 여쭤봤어요. 세상을 구하려면 최소한 몇 퍼센트의 인류가 비건이 되어야 하나요? 신께서 말씀하셨죠. 최소 96%이다. 아, 잠시만요. 네, 96% 맞아요. 이 모든 건 내가 전에 신과 나눴던 내용인데, 지금 읽어주는 거예요. 아니, 읽는 것도 아니에요. 어두운 천막에서 말하는 거죠. 우리가 할 일은 그 뿐이죠. 모든 지도자 여러분, 영웅이 되어주세요. 진정한 지도자가 되어 국민을 도와주세요. 각 나라의 지도자들은 국민들이 덕을 쌓고 정의를 실천하고 자비를 행하고 사랑의 친절을 베풀고 주변의 모든 존재를 배려하고 보살피도록 이끌어야 합니다. 제발 부탁입니다. 신의 요구는 많지 않아요. 비건이 되는 것그 뿐이죠. 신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많은 걸 주셨고 이 지구도 우리에게 많은 걸 베풀었어요. 하지만, 우린 그걸 훼손했고 엄청난 파괴적인 에너지를 만들어 사악한 부정적 세력이 그 힘을 이용해 더욱 강해지도록 했죠 지금 그들은 최정점에 있고 이 지구 위 e 모든 것, 모든 생명체를 파괴해서 이 세상을 완전히 자신들의 지배하에 두려고 하고 있어요 부디 신의 뜻을 따르세요 To fight against this 신의 힘과 자신의 힘으로 이 부정적인 세력에 맞서 싸워서 여러분의 자녀, 친구, 부모, 조부모, 사랑하는 모든 사람을 구하세요. 여러분의 반려동물 주민도요. 강아지, 고양이, 새, 오리, 거위, 거북이 주민들도요. 사랑하는 모든 걸 구하세요. 여러분의 집도 지키세요. 그냥 그렇게 죽어서는 안 돼요. 이 부정적이고 추악하며 악랄한 힘에 굴복해 그렇게 자신을 죽게 만들고 가족까지 죽게 해선 안 돼요. 그냥 그렇게 죽어서는 안 돼요. 그건 너무 잔인하고 상상조차 할수 없고 생각도 할수 없는 일이죠. 부디 여러분 가족을 구하세요. 모든 지도자 여러분 국민들을 구해주세요. 부탁입니다. 더 무슨 말을 할지 모르겠어요. 누구도 그렇게 죽어서는 안 돼요. 절대로요. 그건 너무한 거예요. 생각만으로도 고통스럽습니다. 제발 비건이 되세요. 여러분 모두가 구원자예요. 여러분이 비건이 되고 우리 모두가 비건이 된다면 온 세상이 구원받을 것이고 모든 것이 다시 넘치도록 풍요로워질 거예요. 신께 기도할 필요도 없이 모든 것이 본래의 모습을 되찾을 거예요. 신께서 우리를 이해하시고 우리를 돕고 계시지만 우리 몫인 1%는 우리가 해야죠. 왜냐하면. 이 물질 세계에서 부정적인 힘에 맞서 싸우며 우리 자신을 구하려면 신의 힘을 수용하고 분배할 물질 그릇이 있어야 하니까요. 나머지 99%는 신과 천국의 힘이 하실 거예요. with all my love 내 모든 사랑을 담아 내게 남은 모든 명예를 걸고 난 진실을 말합니다. 제발 그렇게 하세요. 비건이 되기만 하면 이 세상을 구할 수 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께서는 여러분을 축복하시고 사랑하십니다. 신께서는 보호하십니다. 지금 당장 행동하세요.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 부탁입니다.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는 전능하시고, 지극히 자비로우시며, 가장 위대하시고, 가장 자유롭게 보살피며, 보호하시는 분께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저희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부디 저희를 용서하소서, 아니, 이미 저희를 용서하셨죠? 다만 저희가 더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자비는 잔혹함을 이기고 사랑의 신은 사악하고 부정적인 마야를 이긴다는 이 단순한 이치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주님께 감사합니다. 아멘. 저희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다시 말할게요. 지금 당장 비건이 되세요. 지금 당장 구원자가 되세요. 그리고 무한한 힘으로 우릴 지지하시고 지켜주시는 신께 감사드리세요. 그 1%는 우리가 해야 합니다. 오케이. 아, 잊었네요. 지구와 모든 천국이 확인했는데 이 사건은 사실입니다. 6월 1일부터 11월 15일까지의 사건은 사실이에요. 그분들도 인류가 깨어나 그들 자신을 구하고 지구를 구하기 위해 행동에 나서길 진심으로 원하십니다. 그에 대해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하며 사랑을 전합니다. 시간 제약으로 인해 11시간 반 동안 명상하는 이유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다음에 설명할게요. 비건이 되세요. 회개하세요. 천국으로 가세요.